올해 1분기 국내 건설업 생산이 20% 넘게 급감했습니다. 지난 1998년 3분기 이후 역대 최대치의 감소폭이 나왔습니다. 선행지표인 건설 수주도 1년 만에 마이너스로 전환됐고 건설업 부진의 영향으로 시멘트 출하량도 1980년대 수준이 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1분기 건설 기성이 작년 대비 20.7% 감소했고 지난 1998년 마이너스 24% 이후 최대치 하락폭입니다. 건설 기성은 작년 2분기에 3.1% 감소한 데 이어서 3분기와 4분기까지도 계속해서 감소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 나타난 2020년 2분기부터 2022년 1분기까지 하락 이후 가장 장기간에 걸친 마이너스 변동률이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신규 수주와 착공 부진이 누적되고 있으며 작년 12월 비상계엄 이후 정치적 불확실성이 계속되는 상황도 악재입니다. 또 지난 1분기 건축 부문 실적이 23% 가까이 크게 감소하면서 지난 1998년 4분기 이후 최대폭 마이너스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더 큰 문제는 향후에도 반등 가능성이 높지 않은 현실입니다. 건설기성 선행지표인 건설 수주가 작년 1분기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한국은행은 건설 투자가 올해도 크게 부진할 전망이라며 하반기 이후에나 낮은 수준에서 점차 회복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